순환소수와 순환마디입니다. 자, 다음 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시오. 자, 9분의 5 어떻게 해주면 돼?
5로 9로 나누면 돼요. 아, 네.
5 나누기 9 해주면 되지? 그 5 나누기 9 해보면 얼마? 0.5 9 9
5
5 45. 그치?
5 5 5
5. 그럼 계속 뭐가 반복돼?
5.
그 0.555 5 예 5 5 5 이렇게 반복이 될 거고,
네, 9니까
네.
우리가 이거를 좀 예쁘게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? 0.5하고 5 위에다가 점 찍어서 도트 표현해서 이렇게 쓴다라고 알고 계시죠?
네.
좋습니다.
도트예요, 다트예요?
자, 11분의 7 볼까? 11분의 7.
도트.
자, 얘는 뭐 나누기 뭐? 7 나누기 11.
7 나누기 11.
그치? 그 0. 하고 얼마?
6.
6 하면 66 될 거고 얼마?
4.
4
4 땡 얼마?
3.
3
3 3 3 얼마?
아, 반복되네요. 7.
6 3.
7 땡 6 3 6 3 6 3 빌딩 이렇게 되겠네?
네.
0.63 63 이렇게 표현될 거고, 얘를 갖다 내가 0.63 6 위에 점 3 위에 점 이렇게 찍어서 표시한다라는 거 다들 아시죠?
네.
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0.6565 이렇게 0.6565 이렇게 나가는 거를 갖다 내가 어떻게 하고 싶대?
간단하게.
0.65하고 6 위에 5 위에 점 찍어주면 되지.
네.
꿀꿀. 자, 그 다음에 7. <laughs> 7. 얼마야? 503 503이네. 503 503 이렇게 나가는 거지. 그럼 얘는 순환마디가 어디야? 순환마디가 503 요게 순환마디고, 우리가 순환마디 전부 다 찍어줘요?
네.
아니면 어떻게 해줘요?
시작과 끝에만.
503 찍고 5 위에 3 위에 이렇게 이렇게 좀 찍어주면 된다는 얘기. 됐음?
예.
좋아요. 넘어갑시다. 이거는 뭐 너희들이 직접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.